네, 오늘도 은혜가 충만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마가복음 7장 3절에서 5절 말씀입니다. 바리새인들과 모든 유대인들은 장로들의 전통을 지키어 손을 잘 씻지 않고서는 음식을 먹지 아니하며 또 시장에서 돌아와서도 물을 뿌리지 않고서는 먹지 아니하며 그 외에도 여러 가지를 지키어 오는 것이 있으니 잔과 주발과 놋그릇을 씻음이러라. 이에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예수께 묻되 어찌하여 당신의 제자들은 장로들의 전통을 준행하지 아니하고 부정한 손으로 떡을 먹나이까. 아멘. 오늘 말씀 5절을 다시 읽어보면요. 이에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예수께 묻되 어찌하여 당신의 제자들은 장로들의 전통을 준행하지 아니하고 부정한 손으로 떡을 먹나이까. 자, 이렇게 기록하는데 이제 무슨 내용이냐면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예수님께 시비를 거는 내용입니다. 자, 예수님의 제자들이 잘못된 행동을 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뭘 잘못했냐고 지금 말하는 거냐면 씻지 않는 손으로 떡을 먹는 것은 부정한 행동이다. 자, 이것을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런 생각들은 옳은 생각들이 아닙니다. 잘못된 생각들이었고요. 나중에 이제 이어지는 말씀에 예수님이 이런 생각들이 왜 잘못된 것인지를 이제 말씀하는 내용이 계속 이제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왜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이런 잘못된 생각들을 하게 된 것일까요? 무언가 자기들만의 판단 기준을 설정해 놨는데 그 판단, 자기들만의 판단 기준에 맞지 않다. 이제 이런 말인 거죠. 자, 자기들만의 이 판단 기준을 잘못 설정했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잘못된 생각으로 예수님께 이제 시비를 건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이제 이런 잘못된 판단 기준들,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 곧 복음을 제대로 알지 못하게 방해하는 이제 그런 역할을 한다라는 것인데, 이제 어떤 것들이, 어떤 판단 기준들이 이 복음을 아는 것을 방해하는가 살펴보면서 이제 우리가 은혜를 받고 또 우리 자신을 돌아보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첫 번째, 복음을 방해하는 잘못된 판단 기준. 첫 번째는요, 인간의 행위를 기준으로 판단하는 것이라는 겁니다. 인간의 행위를 보고 판단하는 것. 5절을 다시 읽으면요. 이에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예수께 묻되 어찌하여 당신의 제자들은 장로들의 전통을 준행하지 아니하고 부정한 손으로 떡을 먹나이까.
자, 여기 보면 부정한 손이라고 나오는데 자기들 생각에는 부정한 손은 씻지 않은 손이다라고 이렇게 생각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부정한지 안 한지를 결정하는 것은 씻느냐 안 씻느냐, 곧 인간의 행위가 있느냐 없느냐. 손을 씻는 행위가 있으면 정한 것이고 손을 씻는 행위가 없으면 부정하다라고 이렇게 생각하는 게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의 판단 기준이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인간의 행위를 보고 정한지 부정한지를 판단하는 이제 이런 판단 기준이 비성경적이라는 거죠. 잘못된 것이라는 겁니다. 이제 왜 그런지 살펴보면요. 일단 하나님은 외모를 보시는 게 아니라 중심을 보시고 판단하는 분이기 때문이라는 거죠. 사무엘상 16장 7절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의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 내가 이미 그를 버렸노라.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하시더라. 자, 하나님은 <clears throat> 중심을 보시고 판단하는 분인데 그럼 우리도 중심을 보고 판단해야 되는데 행위를 보고 판단하니까 이건 잘못됐다라는 겁니다. 또 행위를 보고 판단하는 게 뭐가 문제냐면요. 외적인 행동은 그럴듯해 보여도 좋아 보여도 속으로는 부정할 수가 있습니다. 얼마든지 부정할 수 있기 때문이라는 거죠. 마태복음 6장 2절 그러므로 구제할 때 외식하는 자가 사람에게서 영광을 받으려고 회당과 거리에서 하는 것 같이 너희 앞에 나팔을 불지 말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자, 인간의 행위를 보고 판단한다 그러면요. 구제하고 착한 일을 하는 사람들이 그럼 다 정한 사람들이냐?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사람에게 영광을 얻으려고 겉으로만 하는 사람들이 얼마든지 있다라는 거죠. 이건 정한 게 아니라 부정한 것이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인간의 행위를 보고 판단하는 이 판단 기준이 잘못됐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바른 판단 기준은 뭡니까? 행위를 보고 판단하는 게 아니라 믿음을 보고 판단해야 된다라는 거죠. 갈라디아서 2장 16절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율법의 행위로 말미암음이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은 줄 알므로 우리도 그리스도 예수를 믿나니 이는 우리가 율법의 행위로서가 아니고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의롭다함을 얻으려 함이라. 율법의 행위로서는 의롭다함을 얻을 육체가 없느니라.
자, 이 말씀은요, 우리 행위가 아무리 훌륭해도요, 하나님 앞에서는 그것이 그 행위로 받아들여지지 않는다. 왜냐하면 완벽한 행위는 없고 죄가 섞여 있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죠. 그냥 예수님을 믿는 믿음, 그러면 정하다, 의롭다 이렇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행위를 보고 판단하는 게 아니라 예수님을 믿느냐 안 믿느냐, 이제 이걸 봐야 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또 생각해야 될 것은요, 우리의 행위가 아무리 훌륭해도요, 훌륭한 일을 해도 여전히 우리의 죄인된 신분은 바뀌지 않습니다. 죽을 때까지, 천국 갈 때까지 우리는 항상 죄로 물든 존재로 살아간다라는 겁니다. 이걸 잘 알아야 된다라는 거죠. 요한일서 1장 8절 9절, 만일 우리가 죄가 없다고 말하면 스스로 속이고 또 진리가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할 것이요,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아무리 훌륭한 일을 해도 우리가 죄인이라 그러면 은혜를 입는데 나는 죄가 없다 그러면 그건 거짓말이다. 이제 이런 말씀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결론이 뭡니까? 우리의 행위가 아무리 훌륭해도 이제 그것은 하나님 앞에 자격이 안 되고요. 오직 예수님을 의지하고 예수님을 믿는 이 한 가지라는 것. 우리가 이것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요한복음 15장 5절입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아무리 훌륭해도 행위가 대단해도 예수님 떠나면 아무것도 아닌 것, 이걸 꼭 믿고 우리가 이제 인간의 행위로 판단하지 말고요. 예수님을 믿느냐, 예수님과 함께하느냐, 이것으로 판단 기준을 삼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두 번째로 가보겠습니다. 잘못된 판단 기준 두 번째는 뭐냐면 눈에 보이는 화려함을 기준으로 삼는 것이다 라는 겁니다. 눈에 보이는 화려함을 판단 기준으로 삼는 것이다 라는 거죠. 자, 인간의 행위를 보고 판단하는 판단 기준을 삼는다는 것은 또 어떤 의미가 있냐면 눈에 보이는 화려함을 추구하는 것과 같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눈에 보여, 육신의 눈에 보일 때 화려하면 옳은 것이고 초라하면 틀린 것이다. 좀 모자란 것이다. 이런 것이 잘못된 생각이라는 거죠. 자, 이렇게 눈에 보이는 화려함을 기준으로 설정하면 이 복음의 말씀을 깨달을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 복음의 세계는 보이는 세계가 아니라 보이지 않는 세계에 대한 것이고 또 보이지 않는 하나님과의 진실된 관계에 대한 것이기 때문에, 자, 눈에 보이는 화려함, 이것이 판단 기준이 되면 복음의 세계는 전혀 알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마태복음 6장 6절, 너는 기도할 때에 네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기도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자, 바로 이렇게 은밀한 중에 아무도 보지 않는, 보이지 않는, 거기에서 보이지 않는 분과 교통하는 것이 이게 참신앙이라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기억해야 할 게 또 뭐가 있습니까? 예수님 당시에 헤롯 성전이 있었죠. 으리으리하고 화려한 하나님의 성전이었는데 이것이 AD 70년에 완전히 다 무너져서 돌 위에 돌 하나도 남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성전이었습니다. 눈에 보일 때 너무나 크고 화려했지만 그 안에 하나님의 영의 임재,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영의 임재가 없었습니다. 인간의 탐욕만 가득했죠. 그 성전이 다 무너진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또 기억해야 할 게 뭡니까? 눈에 보이는 모든 화려한 것들은 금방 사라질 안개 같은 것들이다 라는 거죠. 이 세상도 그 정욕도 지나가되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거하느니라. 자, 여러분, 우리가 눈에 보이는 화려함, 눈에 보이는 그 어떤 것, 이것을 판단 기준으로 삼는 이 자체가 잘못된 거고요. 복음을 깨닫지 못하게 하는 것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보이지 않는 세계에 보이지 않는 성령님을 추구하는 삶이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세 번째로 가보겠습니다. 복음을 방해하는 세상적 판단 기준 세 번째는요, 기적이나 능력을 기준으로 삼는 것, 판단 기준으로 삼는 것. 이 기적이나 능력을 판단 기준으로 삼는 것도 문제가 됩니다. 마태복음 12장 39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나 선지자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일 표적이 없느니라. 자, 여기 보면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구하는 게 표적이라고 말씀합니다. 표적이란 게 뭐냐면 대단한 기적을 의미합니다. 예를 들면 하늘에서 만나가 내리는 이런 대단한 기적이죠. 자, 그런데 이런 기적을 구하는 게 악하고 음란한 것이다. 왜 그렇게 말씀하시는 걸까요? 하나님은 기적의 하나님이고 능력의 하나님 맞지 않습니까? 그런데 왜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일까요? 자, 이제 여기는 어떤 의미가 있냐면 기적이나 능력 이것이 있어야만 된다라고 생각하는 판단 기준은요, 다분히 이기적이라는 거죠. 왜 이기적이냐면 왜 기적과 능력이 필요한 겁니까? 나를 위한 것이다라는 거예요. 내가 필요할 때는 언제나 하나님의 기적과 능력이 있어야 한다라는 거죠. 그런데 참신앙은 어떤 겁니까?
이기적이지 않다는 겁니다. 내 뜻대로 안 돼도 하나님 뜻대로 되기만 하면 되는 이게 참 신앙이라는 거죠. 그래서 기적과 능력이 판단 기준이 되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그게 없어도 하나님 뜻대로 되는 것이 참 신앙이다. 이렇게 생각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이 기적과 능력을 판단 기준으로 삼는 게 뭐가 문제냐면 불신앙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꼭 기적이 있어야 믿겠다. 표적이 있어야 믿겠다. 이게 바로 불신앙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광야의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면요, 기적을 수도 없이 경험했는데 믿었습니까? 안 믿었다는 거고요. 금방 망각했다라는 거죠. 금방 불평하고 원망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꼭 기적이 있어야 믿겠다. 이 자체가 이제 잘못된 신앙이라는 것을 우리가 꼭 기억하시고, 참신앙은 뭡니까? 기적이나 능력이 없어도 됩니다. 매일 말씀에 순종하는 신앙. 매일 평범한 일상사에서 말씀에 그대로 순종하는 그런 신앙. 이것이 참신앙이라는 것. 이게 제대로 된 신앙이라는 것을 우리가 딱 설정해 놓으면요, 이 복음의 비밀을 깨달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말씀에 매일 순종하면 언제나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신다라는 것, 이것을 꼭 믿으시고 겸손하게 말씀과 동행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복음의 세계, 보이지 않는 세계, 순종의 세계를 우리가 잘 따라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님의 임재 충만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